어휴, 내 special에 nice, 하나로 잡았다. Nice, 잡았다. 뽑았다, 나의 창. 어우.
Round one. Fight!
가끔 그럴 때 있던데. 이유는 모르겠지만 껐다 키면 될 때도 있던데. <clears throat> 어, 이겼다.
원래 제 알렉스도 아까 낮에 좀 했는데 그 낮에 할 때는 계속 저렇게 얻어 맞기만 했어요. 그러니까 게임 내에서 플레이 문제가 아니라 컨트롤러 문제일 수가 있어요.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어, 잠깐만요. 뭐가 무너지는 소리가. 보통 키보드로 잘하는 사람도 가끔 있긴 한데 그거는 진짜 교과서만 보고 서울대에 가, 갔, 갔습니다. 보통 이런 사람들이고. 또 왜 이래 이거. 스틱이 안 먹어. 스틱이 안 먹어. 잔인한 놈. 어? 스틱이 안 먹어, 스틱이. 어, 됐다. 아. 그래, 내가 반피 정도 빼주기 시작할게. 아, 근데 보통 사람들이 다 그래요. 그러니까 키보드로 할 때 전투력이 오십이면은 스틱으로 하면은 오백이 된다니까요. 진짜로. 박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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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버디 돌고래급 성능이에요, 확실히. 돌고래보단 조준하기가 좀 어려운데 어저께 육, 육천 점대 달심한테도 맞춰본 것 같아요.
Round one. Fight!
야, 뛰면 나 대공 칠 거야. 뛰면 나 대공 칠 거야. 개멋있어요. 알폰스. 마침 자기네 형이랑 지금 스파에서 싸우고 있는 것 같아요. 나무 한번 심읍시다. 나무 심자. 갑자기 렉이 좀 걸리네요. 아, 갑자기 뭔 렉이야 이거는. 어, 뭐지? 갑자기 렉이 막 생기면서. 잠깐만요. 렉이 갑자기 막 생겨요. 개멋있죠? 깡통, 깡통 알렉스. 뭐지? 갑자기 렉, 렉이 막 생기면서 졌어요. 씨피유가 갑자기 뭐 어쩌고, 아, 메시지가 갑자기 떴네. 방금 리부트하고 방송밖에 안 켰는데. 아, 역전 나와있다. 역전각인데요, 이거? 역전각이다. 아, 이 뭐야, 왜? 더워서 그런가? 씨피유가 뭐 어쩌고 했습니다. 막 메시지가 약간 떴어요. 씨피유 사용률 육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메모리 육, 육 기가. 잠깐 컴퓨터가 미쳤었나봐요.
Round one. Fight!
어, 저 사람이 뭔가 <laughs> 알렉스에게 눈을 떴나봐. 박치기. 어, 제발 저 콤보는 실패해 주실 거죠? 아유, 다행이다. 어, <clears throat> 잡혀야지. 자, 푸인포 다시 후딱 보러 갈게요.
You win.
아, 어, 어저께 걔가 새벽 한, 열, 아, 그니까 밤 열, 저도 알렉스 하면서 대공 타이밍 놓쳐갖고 막 얻어맞고 그러잖아요. 알렉스는 그래도 서서 약손으로 대공을 좀 타이밍만 제가 익히면은 이제 막 치고 못 뛰게 하려고.
Round one. Fight!
이렇게 세, 삼 타까지만 막으면 돼요. 이건 맞은 거고. 어, 깜짝이야. 이렇게 달려 잡어. 나 스턴 게이지 뺄게. 어, 애가 너무 날렵해요. 알았어, 내가 졌어, 이번 판. 대시 잡기 되게 좋아하네.
Round two.
야, stun, 너 stun, 너 stun. 고맙게 게이지를 소비해줬죠. 야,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닌데. 안돼, 지겠다. 망했다. 안녕.
You win.
혹시 오늘 버퍼가 혹시 있나요, 지금? 일부러 텍스처도 줄였는데. 이게 제가 이제 보통 플래티넘 찍을 수 있는 실력이 되면은 그때 고려해 보려고요. 지금으로는 아직 저는 나가서 뭐랄까 그냥 참가하는데 의의를 두고 나갈 뿐이지 뭔가 사람들이랑 그 맞짱 뜰 그게 아직 수, 수준이 아닌 것 같아서 조금 어, 야야야, 제발. 제가 지금 삼 주째 그 육천오백 구간에 멈춰 있어요. 실력이 못 올라가고 있어요. 그, 그 저도 원래 옛날에는 대회 나가는 거 되게 좋아해갖고 웬만하면 막 대회 같은 거 못해도 나가고 싶긴 한데 잠깐.
나 파이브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크게 막 활동적이지 못하고 있네요. 야야야, 좀 나도 좀 때리자. <laughs> 제압당했어요. 이게 로라가 져서 많이 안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류켄을 진짜 거의 못 잡아서 로라 빈도가 되게 적은 거예요. 아씨, 네가 무슨 루갈이야? 그러니까 보통 이제 플래티넘 등급이나 이런 높은 등급 간 사람들은 잘하는 것도 있지만 캐릭터도 좀 성능이 좋은 애들 하는 사람들이 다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보면은 로라랑 뭐 장기에프 실제로 잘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목을 끄는 거예요. 한 번도 못 이겨봤어요, 랭크에서 만났을 때. 제가 류, 류켄한테 약한 게 있, 있긴 하지만 그래도 그분한테는 실력으로 제가 못 이겨봤어요. 잘한다니까요, 그분. 안녕, 이 구역에 미친놈은 나야. 미, 미친년은 너니? 아이고, 이게 커리어가 있어야 되는데 전 아직 그 울트라 골드도 막 팔수나 해가지고 구수. 이 게임은 보니까 최소 플랜은 찍어야지 잘하고 못하고 그런 척도가 돼요, 보니까. 야야야, 아우씨. 어? 나 심한을 <laughs> 나 심한.
아, 격투 게임도 엠엠오알피지랑 거의 비슷해요. 실, 그러니까 재능이 있는 사람도 있지만 저처럼 성장 속도가 느린 사람도 그 엠엠오알피지 렙업하듯이 그 시-, 시간을 많이 투자하면은 승률이 올라가잖아요. 어어, 안 돼. 지겠다. 아, 졌어. 아, ALEX 처음에 나왔을 때 너무 깝깝했는데 가일을 하고 나니까 알렉스는 양반이었구나 싶어서 지금 사실 이 스킨 나와갖고 스킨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잠깐 해보는 거예요. 근데 가일보다는 얘가 나은데? 내가가를 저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모르죠 뭐. 그분이랑 아는 사람들도 모를걸요. 전 친분이 없어서. 그리고 그분 뭐 이렇게 공개적인 대전은 안 하잖아요. 비밀 아이디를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오늘, 아, 갑자기 장풍이 안 나가. 그러니까 확인을 할 수가 없어요, 그게. 야야, 제발, 제발. 아, 또 졌어. 나데시코 트랩에. 이게 저도 그냥 옛날에 그 대전 게임 하던 그런 통, 통밥이라 그러나? 그걸로 하는 거지. 요즘에 이제 잘하는 사람들의 그 센스는 못 따라가겠어요, 아직은. 그러니까 그거를 저는 이제 시간으로 해결해야죠, 전. 야, 미카야, 제발, 무섭잖아. 어, 저거 안 해. 아, 다행이다. 나 이거 아닌데. 아, 역가드는 못 치네, 알렉스게.
맞았다. 나무 한번 심자, 우리. 나무 심자. 자, 미카도 이제 초, 초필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죠. 아, 나데시코. 아니, 어디서 저 중발이 미리 깔아놓으면은 뭔가 유리하던데, 그냥 생으로 막히면 또 안 유리하던데. 지금 당황해서 막 쓴 것 같은데. 어, 다행이다. 나, 나의 고향 실버로 갔구나, 미카야. 설명서대로 하면은 무조건 되는데, 안 된다는 거는 그 절차를 하나를 빼먹었거나, 방금 말했던 그 V자 체크 두 번 해보면 다 될 수가 있어요. 그럼 V자 체크를 한번 껐다 켜보세요. 다시 한번. 아, 설치 경로 같은 거 지정 제대로 됐나? 아, 승룡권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오네. 아, 승룡권 기다려봤는데 점프를 찍으셨네. 어제 로라로도 이분한테 졌죠, 어제. 지엠님 어서와요. 아, 안돼, 졌다.
아깝다. 어제 이분한테 져가지고 복수 한번 해보나 했네. 푸우님 그거 처음 지우신 다음에 처음부터 다시 해보세요. 그럼 안 해줄 텐데 실버라. 어, 다시 해주시네. 어? 나 이거 왜 나가 하면서. 아, 씨, 뭐야. 왜 안 때려? 이분 별인데 안 때리고 봐주시지. 와, 별 됐어 또. 죽었다. 왜 안 때려? 왜, 왜 봐줘요 이분? 와, 별인데 왜 안 때리시지? 이렇게 나의 알렉스가 혼났네요.